어린 놈 새끼가 이거 예약한 거예요?
저요? 저요?
네가 예약한 거야?
피자집이 맞아요?
저는
<laughs>
그냥 왔는데요. 제가 뭐, 그리고 어린 새끼라뇨? 갑자기 말 심하시네.
아니 이거 좁아놓고 출소한 새끼 아니야 이거?
우리 보스한테 뭐라는 거야?
저 26살입니다.
어? 너 몇 살이야 인마?
26살입니다. 26살.
나가 지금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이상한 새끼가 어른을 보고 어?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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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려고 그랬는데.
따박따박 말대답하고 뭐래 이거 뭐여?
<laughs> 문 열려.
지금 MZ세대 원래 말 따박따박 대답합니다.
김영지야 뭐여 이거는?
일단 올라와.
경사야. 응. 놀러 갈 테 축의금 드릴 테니까 조금
야,
미안해요.
아니, 씨발, 두 번은 실수가 아닌데?
<laughs> 아, 미안해. 아니, 미안해요. 아, 이거 진짜 미안해요.
잠깐만요. 버릇을 고쳐주세요.
아, 진짜 미안해요. 아, 진짜 미안해요. <laughs> 내가 손버릇이 안 좋아갖고 미안해요. 아, 피자 클릭한다는 게.
두 번까진 참을게.
<laughs> 아, 미안해요.
세 번은 못 참아.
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
10,400원.
여기 지불해 주시면 돼요.
아, 지불했어요.
Alt를 누르라고. 아, Alt가 상호작용이구나.